안녕하세요. 유학읽어주는남자 드림진 코리아 야원영입니다. 오늘은 제가 외부에서 미팅이 있어서 외근 나갔다가 좀 일찍 퇴근해서 지금은 이제 저희 둘째 녀석 방에 와 있는데 컴퓨터가 이 방에 있어가지고 작업하느라고 들어왔다가 아, 영상 하나 남겨야 되겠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영상을 켰습니다. 많은 분들이 여쭤보시는 것 중에 하나가 저는 한국인이 없는 데로 가고 싶어요 입니다. 한국인이 없는 데는 어떻게 보면 두 종류가 있을 것 같아요. 하나는 너무 비싸서 한국 분들이 선호하지 않는 학교가 하나 있거나, 아니면 아직 한국 시장에 좀 덜 알려져 있지만 평가가 그렇게 좋지 않은 것들. 그러니까 이 두 가지가 사실 좀 애매해요. 어떻게 보면 세 가지가 되겠죠. 너무 비싸거나 한국 시장에 좀 덜 알려져 있거나 피드백이 영꽝이어가지고 한국인들이 기피하는 어학원, 이렇게 세 가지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많은 분들이 한국인이 없는 데를 찾으신다라고 하면 한편으로는 아, 이분들이 정말 열심히 공부하시려고 그러시나 보다. 아, 한국인 만나면 또 한국 사람하고 한국말 많이 하니까 아니, 그런 걸 배제하시려고 그러시나 보다 라고 하면서도 또 다른 한편은 그것 때문에 가격이 너무 저렴한 어학원을 선택하시거나 한국인이 없다는 이유만으로 거기를 선택해서 나중에 후회하시는 경우들도 많이 봤습니다. 맛집을 예를 들기엔 좀 적합하지 않지만 교육 비즈니스니까 맛집에 사람들이 줄을 서는 이유는 있죠. 그 집이 맛이 있거나 아니면 가성비가 좋거나 아니면 그 가게만의 뭔가 특별한 것이 있기 때문일 겁니다. 근데 사람이 없다. 물론 그 가게가 맛이 없는 가게는 아니겠지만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선호하지 않는 이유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어학원도 비슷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너무 한국인이 없는 곳을 선택하시지 마시고 인터넷을 통해서 외국인들이 올려놓은 리뷰를 보시고 오히려 더 다양한 의견들이 있는 곳을 선택하시는 게 더 여러분들 선택에 후회 없는 선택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와 더불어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유학은 가격을 저렴하게 해서 내가 싼 어떤 상품을 사는 그런 형태가 아니고요. 투자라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투자. 삐뽀 삐뽀 삐뽀가 나오네요. 투자라는 개념으로 접근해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그만큼 투자는 적절한 대가를 지불하시고 그 상품을 구매하셔야 후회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고가면 고가일수록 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어학연수나 아니면 유학을 선택하실 때 이런 부분들 잘 감안하셔서 여러분들의 선택이 후회 없는 선택 되시기를 원합니다. 저도 상담이 오면 에이전트이기 때문에 본의 아니게 수익적인 모델을 찾아야 되긴 하겠지만 가급적 여러분들의 입장에서 솔직 담백하게 제 의견을 나눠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유학 읽어주는 남자 드림진 코리아 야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